협박이 일단 통했는지 안 통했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 그러면 상대도 이거 좀 시겁했을걸. 드래곤볼 보고 진검승부 가자. 이번에는 뭘로 가볼까? 뭘로 할까? 종조 정해줘. 너가 정해주는 거로 할게.
리릭님 DK 모바일 사전 예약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10개 애드벌룬 또 감사합니다. 자, 뭘로 가볼까 여러분들? 테란으로 한번 또 다시 가볼까? 고고. 이 친구 아님 스파이. 고고. 테란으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틸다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어디가?
직장 때문에 항상 유튜브로만 보다가 처음으로 실시간으로 보내요.
마틸다님 또 2,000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재밌는 방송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중하게 캠 부탁하라고? 자, 부탁드립니다. <laughs> 일단은 상대 지금 일단 굽히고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강태라고? 하, 협상 결렬이네요. 드래곤볼 때문인가봐. 아하, 이렇게 됐네요. 일단은 다시 한수 부탁드립니다. 시작했으니까 이거 지울게요.
오, 셋.
넌 죽었다. 이 친구는 이제 죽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대로 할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뭘로 괴롭혀볼까 이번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뭘로 괴롭혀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유튜브 구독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자님 또 10개 팬가입 또 감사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친 짓을 하지 말라.
노래 듣고 김성현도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됨.
아이고, 또 감사드리고요.
에이지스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서플 지어줍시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에이지스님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원하는 미션으로 미션 걸게요. 뭘 원하시?
감사합니다.
슈퍼서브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유튜브각 야무지게 뽐내요 성현님.
감사합니다. 다들 후원 감사드립니다.
이도현님 슈퍼채팅 1,100원 감사합니다.
핵을 한번 쏴보나 이번에? 좀 이제 강한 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김원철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다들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깔끔하게 김일성현 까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효이영 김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자, 저는 이제 당한 거에 3배로 돌려주는 스타일이에요.
T800 versus T1000.
제스캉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들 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자머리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분위기 전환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
강퇴 당하고 한수 부탁드린다고 악마가 붙잡고 빌었다 키키. 장지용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키키키키 땅한 만큼 갚아주세요 히읗.
단점
킹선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미안 걸 후회하게 될 거야.
속으로 부글부글 개비참 애써 웃는 파고.
이 친구.
트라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시원한 복수 부탁드립니다.
미안. 아직 이르군. 일단은 한 번에 정찰 성공했습니다. 열받게 하면 나간다고? 예의를 지켜. 오케이. 일단은 좀 예의를 지키긴 해야 돼. 아직 게임을 시작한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이제 자극적으로 이제 하지 않을게요. 상대를 자극하지 않겠습니다. 자, 한 번에 이제 정찰이 됐기 때문에 좋거든요, 지금. 뭐야, 여기 서플 안 줘? 아, 인구 막히잖아, 이러면.
권권님 슈퍼채팅 1,100원 감사합니다.
자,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김경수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다들 후원 감사드립니다. 야, probe 일단은 좀 까다롭게 움직이는데 이 친구 계속 이제 때려주려고 하고 있어요.
핵발당 3,000원 열발 한도 갑니다.
친구 봐라. 도망을 못 갈 것 같은데 일단. 자, 도망 한번 가볼게요. Dragoon 일단 나왔고요, 여러분들. 도망을 갈 수 있을까? 도망을 갑니다. 미네랄 물고 일단은 돌아갈게요.
에이든 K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체력 많은 거로 이제 교체해주고.
김일성현의 맛을 보여줘야 할 듯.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마린을 찍어주면서 말이죠. 무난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난하게. 이제 팩토리도 완성이 된단 말이지. 멀티를 먹었나 한번 확인해볼까?
전준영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준영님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핵 쓰실 거면 발당 1,000원 보태봅니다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상대 본진을 아직 보진 못했지만 일단 넥서스가 올라간다는 거 확인했거든요. 넥서스 확인. Two gate가 올라갑니다. 일단 상대방 two gate에 이제 사업 확인. 빌드를 일단은 다 확인했다는 거 여러분들. 팩토리 하나 더 올려볼까?
에이지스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핵 한 발 2,000원, 10발 한도 갑니다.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아까랑 이제 똑같은 빌드네요. 상대 위치도 똑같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아까랑 이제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가겠다는 거죠. 자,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자, 나가게. 아까 같은 거 하면 핵 음성 울리자마자 나가는 거 아니야?
슈퍼서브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두 판만에 분석 끝내고 성적문 조련하는 그는 대체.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김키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그래도 게임을 최선을 다해야지.
메딕으로 옵저버랑 셔틀 optical flare 걸면 마리당 1,000원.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자, 상대가 이제 푸시를 해주고 있네요. 리페어 이제 수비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벙커 수비. 그리고 이번엔 이제 좀 다릅니다. 애드온을 한번 또 달아주고 탱크가 이제 슬슬 나오거든요. 슬슬 나올 예정. 리페어 자원이 좀 많이 들기는 합니다. 일단 싸대기 한번 때려줄까? 오, 쉣! 벙커 깨질 뻔. 시즈 모드 한번 해주도록 하고요. 아프죠? 일단 풀고 좀 뒤로 가서 할게요. 뒤로 가서 탱크를 점사로 올 수도 있단 말이야 상대가. 정면에 이제 망을 보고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상대가. 그거를 이제 대응을 잘해줘야 된단 말이지. 속업도 한번 해주고요. 오호라. 다시 한번 간을 볼게요. dropship이 나갈 때 동선을 읽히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죽으면은 또 난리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나왔죠? 자, 계속 대기 중. 자, 계속 대기 중이에요 상대. 일단 업그레이드 일단 한번 준비해주고.
Vulture drop을 한번 시원하게 가는데 상대가 과연 대비가 돼 있을지 궁금하긴 합니다. 옵저버가 일단 보고 있네. 옵저버가 길을 막아도 의미가 없다는 거지. 길을 막아도 여기다가 이제 태워주면 되거든요. 여기다가 마인을 깔아줄 거야. 자, 스르륵 스르륵 한번 다시 태워서 왔다리 갔다리 상대방의 움직임을 이제 낚아줍시다. 자, vulture는 빠릅니다. vulture는 빨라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그리고 본진에 있는 dragoon들이 돌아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여기가 빈단 말이지. 일단 셔틀 리버를 준비하고 있었네요. 리버. 자, 그렇죠. 비었습니다. 비었어요. 아주 이제 이득을 많이 봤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팩토리 한번 올려주고요. 터렛을 두루치기 한번 또 가도록 할게요. 송곳 같은 세력이 어떠나 정신 없어 보이네. 자, 이거 일단 한번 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넌 운이 상당히 없네. 자, 아직 옵저버가 이제 저한테 들어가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옵저버가. 자, 그거를 이제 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이제 속업을 또 해줄 거거든요, 상대가. 자, 수비를 이번에 잘 해줘야 됩니다. dropship이 또 이제 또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할 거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조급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여기 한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시야구 일단 속업 셔틀 상대 속업이 돼 있습니다. 속업. 팩토리 일단은 잘 찍어주고요. 트리플을 일단은 잘 먹어줘야 된다는 거죠. 트리플. 인구수 잘 뚫어주면서 자, 여기 한번 먹어주도록 합니다. 들어와. 그리고 cloaking 업그레이드 dropship과 고스트 한번 찍어주도록 할게요. 많이 부담스러울 거예요, 상대방. 답답할 겁니다. 함부로 이제 들어오기가 좀 부담스럽거든. 어디로 올 것인가 과연? 야, 여기다가 트리플을 먹었어? 아주 건방지네요.
굉장히 건방집니다. 이거 눈알 업그레이드 해주고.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빵꿀커플님 슈퍼채팅 2만 원 감사합니다. 데이트는 어제 미리 하고 오늘 각자 집에서 알튜브 방송 본다고.
아이고, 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업그레이드도 이제 보험으로 잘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상대가 이제 들어오는 것만 잘 받아쳐주면 되겠습니다. Nuclear 이제 핵 업그레이드, 핵미사일 준비도 이제 슬슬 해줘야겠습니다. 슬슬 이제 출발하거든요. 자, 어디에다 이제 떨궈줘야지 잘 떨어졌다는 소리를 들을까? 상대도 병력이 꽤 많거든요, 지금. 핵 업그레이드 일단 완료. 병력도 이제 틈틈이 잘 찍어줘야 됩니다. 자, 여기 대비가 돼 있을까 과연? 어? 씨, 봤어? 고스트의 존재를 일단 확인을 했네요. 고스트의 존재. 일단은 예리합니다. 다시 찍어야 되잖아 이러면. 탱크를 좀 앞쪽에 이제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시즈 모드 점사 한번 해주고. 아프죠? 많이 아픕니다. 뭐가 아직 상대는 제대로 된 걸 못 봤는데 핵을 한번 천천히 핵으로 공격을 해볼게요. 핵으로 자리를 잡고 확실한 핵을 쏘겠습니다. 자, 서플 일단 계속 지어주도록 하고요. 여기를 먹는 걸 후회하게 해주지. 아주 엄호를 하면서 쓸 거예요. 대놓고 엄호하면서. 자, 이렇게 말이죠. 엄호하면서 서플 이제 계속 지어주고요. 핵 쏘는 거 자체가 일단은 정신적 데미지가 크단 말이야. 한번 쏴볼까?
낭만발키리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하고 APM 상승 중.
한번 쏩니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리버에 잡히지만 않으면 돼.
한 발 떨어졌고. 자, 두 발째 날아갑니다. 펑펑. 시원하게 일단은 터졌고, 여기를 멀티를 내가 먹어주도록 할 거야. 여기 멀티 핵개발 이제 잘 들어가고 있고요. 고스트 꾸준히 생산 중. 시원하네. 갑자기 막 캐리어 이런 거 뜨진 않겠지? 일단은 자, 제거를 잘 해주도록 할게요. 만난 적이 있나 나랑? 이 친구 아이디는 처음 보는데. 자, 그래? 일단은 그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핵을 많이 쏘는 게 중요하죠. 최대한 많이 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먹어줄 거거든 상대가. 자, 옵저버가 저기 있네. 일단은 좀 이게 좀 틈을 잘 만들어 놔야 돼요. 틈을. 자, 대충 일단은 훑어보고 있고요. 대충 vulture drop 같은 거로 좀 신경을 좀 거슬리게 해줘야 돼. 일단 보이죠? 봤습니다 상대. 그러면은 여기로 들어갈 거야. 상대 본진으로 갈 거야. 상대 본진으로. 못 봤을 수도 있겠다. 일단 구석으로 한번 갈게요. 구석으로. 어? 자, vulture drop. 아씨, 왜 이렇게 잘 찾아 이 친구? 어? 왜 이렇게 예리해? 어? 캐논이 여기 있을 텐데. 오! Detecting 되기 전에. 야, 이거 사각지대. 사각지대 제대로 들어갔다. 상대 안전하다고 생각할 거야. 안전하다고 생각할 거야. 여기도 모르지. 어떻게 찾아 여기를. 네, 한번 이제 제거해주고요. 펑! 시원하게 전사. 시원하게 여기 멀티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자, 그리고 또다시 업그레이드가 좋아요. 이번에는 업그레이드가 핵개발 이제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하고요. 자, 핵을 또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그 셔틀 쪽에 쏘면은 좀 안 보여요. 옵저버만 없다면. 아씨. 야, 상대 반응 개빠르네. 눈치가 확실히 빠르네요. 일단 슬슬 한번 공격을 가볼까. 슬슬. 그러면
낭만발키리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자, 한번 옵니다. 상대가 올 때 이제
스타는 땅 따먹기 히히으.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병력은 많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시원하게 달려들 때 싸워주도록 할게요. 리버가 달려드는 건 의미가 없죠. 오, 옵저버가 다 있겠지. 여기 다 각쓸 때 한번 쏠게요. 그러면 핵미사일 준비 완료. 한 방만 일단 쏠까? 한 방만 일단. 한 방만. 고스트 여기 몰래 일단 돌려다. 오! 잠깐만, 병력 많은데?
고민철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앞마당 probe 싹 다 죽는데.
이번엔 파고님이 형 소리 듣고 리겜 가나요?
와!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여기도 한번 쏘네. 자, 알고 있나? 자, 여기 구석에서 쏘면 모를 수 있어요. 이제 한 번 더 떨어지는 거야. 못 봤나? 스캔으로 여기 또 빕니다. 여기도 이제 또 한번 이제 터지고요. 봤나 본데. 톡 한번 쳐주자. 넥서스 이제 터질 예정. 왜 모르나봐요. 일단 공격은 이 핵으로만 하자. 여기도 이제 떨어질 수 있거든요.
괴짜TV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봤나?
현 clear launch detected 물결표 빵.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살짝 못 봤을 수도 있어서 이제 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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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쉣! 체력만 있었으면 이거 떨어졌는데 한 대 맞아가지고 좀 아픈데. 본진에 한번 떨구면 좋을 것 같은데.
High Templar 본진 일단 심장부에 한번 꽂습니다. mana가 이제 좀 있으면 풀리긴 하겠네요. 심장부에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 더 떨어질 거예요. 이 중에 두 방이어에 건물 터지니까 시간차 공격. mana가 이제 풀리기 전에 딱 되겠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많지. 그거 나인 듯. 자, 시원하게 터졌습니다. 시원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시원하게. 또 쏠게요. 어디로 쏠까?
아군이
자, 계속 갑니다. 아씨, 옵저버 있네. 탱크 업그레이드 굉장히 좋거든요. 일단 아씨, 마인이 그 observer가 있네. observer가 업그레이드도 이제 틈틈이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개미지옥이에요. 개미지옥. 점점 이제 빨려 들어갑니다. 점점 점점 말이죠. 슬슬 이제 마무리를 지으러 한번 가볼까? 슬슬 dropship이 한번 타가지고요. 여기도 병력이 오는데, 자, 갑니다. 고스트 한번 시원하게 쫙 몰아붙이면서요. 일꾼은 죽어도 됩니다. 많아요. 자, 여기 한번 또 떨궈줄까? 한번 쏴볼까? 다시 들어와라. 또 하잔 말이지. 이번에는 좀 입장이 바뀌었는데, 근데 자, 한번 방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단점. 근데 나 한다고 안 했는데. <laughs> 어? 간절함을 어필해 보든지 정중하게, 어? 예, 예 있게. 별로 간절하지 않네. 일단 밑에 친구 강퇴하고 닫고 생각해보자. 정중하게 해봐. 어필. 멍멍해봐.
멍멍 해봐. 그럼 할게. <laughs> 오케이, 고고. 적으로 한번 할게요. 이번에 저그 고고. 자, 이건 해야지 그래도. <laughs> 이렇게 한 번 하라 했는데 세 번이나 하네. 뭔가 이게 좀 마지막 점점에 많은 의미가 좀 담겨있네. 괜찮아. 질 수도 있지. 응? 자, 시작할게요. 간절하긴 한가.